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특별 묵상 사순절 십육 일차 들어가겠습니다. 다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칠 절로부터 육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Jesus께서 열두 제자에게 물으셨다. 너희까지도 떠나가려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선생님께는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의 제목은 영생에 이르는 양식입니다. 오병이어 이야기는 단순한 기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기적을 보고 사람들은 Jesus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군중의 선호는 경제에 있습니다. 선거 때마다 경제 구호가 남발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그들은 Jesus을 경제적 메시아로 보았습니다. 이들을 보고 Jesus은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먹고 배가 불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이야기는 기적이 아니라 표징, 헬라어로는 세메이온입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신호, 사인이라는 뜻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신호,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겉으로 드러난 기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고 계신 신호, 메시지를 보아야 합니다.
Jesus께서는 따라온 군중을 보시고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오병이어는 영적 양식, 영적인 가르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빵은 생명의 양식, Jesus인 것입니다. 나는 생명의 빵이리라고 Jesu님 말씀하셨습니다. 나아가 내 삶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병이어는 성만찬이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살과 피를 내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에 이르는 양식이 무엇입니까? 영생이란 불로장생을 뜻하는 말이 아니, 아닙니다. 생명은 살리는 것입니다. 살리는 사람의 삶, 그것이 영생입니다. Jesus을 따르던 제자들 가운데 여럿이 주님의 가르침, 말씀, 로고스를 듣고 이 말씀이 이렇게 어려우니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라고 탄식하며 Jesus을 떠났습니다. 또 Jesus을 떠나는 사람들을 붙잡지도 못했습니다. 말씀이 깨닫기 어려운 것도 있지만 Jesus을 따른다는 것은 사람들을 위해 내어주는 생명의 빵이 되는 것이기에 더욱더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자기 십자가, 성만찬의 의미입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주님처럼 생명의 빵이 되겠다는 결단, Jesus처럼 영생의 삶을 살겠다는 결단이 바로 성만찬을 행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결단은 어려운 결단이죠. 따르던 사람들은 주님을 떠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Jesus은 남아있는 열두 제자에게 너희도 떠나가려 하느냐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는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선생님에게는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시대는 자기 욕망에 맞는 말씀을 따라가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단 사이비가 판을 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영생에 이르도록 하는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르게 가르쳐주는 바른 교회와 진실한 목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르게 가르쳐주는 교회와 목사들의 특징은 다소 고지식하고 세상적 성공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눈으로 보면 실패하고 소외된 사람들로 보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그게 진실이고 정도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 그분들이 제대로 된 성경과 복음을 전한다는 것을 모르고 눈에 보이는 화려함과 유명함을 쫓다가 그만 속아버립니다. 이유는 세상적 성공이 곧 오병이어라고 오해했고 오병이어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눈에 보이는 빵에 집착하는 사람들 뿐입니다. 영생에 이르게 하는 양식은 어려워서 제자들이 따르기 힘든 게 아니라 제자들의 간, 관심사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에는 찬송가 이백육 장 주님의 귀한 말씀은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이 땅에 생명의 양식이 되시고 생명의 빵이 되시고 생명의 음료가 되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성만찬을 통하여서 참된 부활이요 참된 영생을 누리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해주시고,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고 말씀이 삶이 되신 주님처럼 우리도 그 주님을 닮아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살을 내어주고 내 피를 내어주고 내 삶을 내어줘서 참된 생명의 양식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를 본받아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